구글 모회사 알파벳 산하의 웨이모가 미국에서 고속도로 주행이 가능한 무인 로보택시의 상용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기존 시내 도로를 넘어 고속도로까지 완전 자율주행이 확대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자율주행 산업은 규제에 가로막혀 실증 단계에서 한 발짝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급성장하는 시장을 정부의 무관심 속에서 미국과 중국에 내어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십이일 웨이모는 샌프란시스코 등지에서 고속도로 구간을 포함한 완전 자율주행 택시를 이십사 시간 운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센서와 소프트웨어를 강화하고 돌발 상황 시 자동으로 완전 정차하도록 설계해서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앞서 미국은 시내 도로에서는 로보택시가 합법적으로 상용화되었습니다. 웨이모만 해도 이천오백 대를 운행하며 연간 이십오만 명이 이용 중에 있습니다. 중국 역시 베이징, 광저우 등 대도시에서 총 천 대 이상 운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기업 위라이드는 중동과 유럽 등 해외 시장 진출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율주행 택시 시장은 지난해 삼십억 달러에서 십 년 후에는 천구백억 달러로 급증할 전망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상용화를 통해서 관련 데이터를 축적하며 기술 혁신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기술이 있어도 규제로 인해서 무인 자율주행 택시의 사업화가 막혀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는 택시업계 반발을 우려해서 신산업 도입을 번번이 가로막았습니다. 타다 금지법으로 상징되는 모빌리티 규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자율주행 상용화 과정에서도 비슷한 갈등이 재현될 우려가 큽니다. 자율주행차는 선택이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 시대의 필수 인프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과감하게 규제를 혁파해야 합니다. 주요국은 기술과 시장 선점을 위해서 경쟁하는데 한국만 규제 지옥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일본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부터 우버형 택시를 일정 범위에서 도입을 했습니다. 정부는 마지막 기회라는 각오로 법제 정비를 서두르고 택시업계와 이해 조정도 사회적 합의 틀에서 해결하길 바랍니다.